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베라크루즈를 구매하시는 분 중에서 싸고 좋은 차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시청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하자가 있거나 사고가 있거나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점을 제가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 점검 보시는 사장님께서 직접 확인을 하셨는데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오일 한 방울도 새지 않는 그런 차량이라고 정말 좋은 차를 구매했다고 칭찬을 들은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중에서 이처럼 엔진 미션이 관리된 차량은 잘 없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정성을 하나, 둘, 셋, 백 번 이상 정성을 쏟은 차라서 차량 컨디션은 완벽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가성비에 대비해서 너무 완벽한 차량입니다. 싸고 좋은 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에 들어가 보시면 보통 이천팔 년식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많게는 구백이십, 적게는 칠백오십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이 차량은 착한 가격으로 반드시 후퇴하지 않는 정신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전역할 때 대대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군인은 군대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사회에 나가면 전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이 사회에서 결코 지지 않고 결코 후퇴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팔 년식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구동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에서 사륜구동 중에 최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옵션은 하나하나 설명할 필요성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 roof rack, 에이치아이디 램프, 메모리 시트, 열선 가죽 시트, 듀얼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씨엠 룸미러, 썬루프, 핸들 리모컨, 오토라이트, 전동 히팅 핸들, 뒤트렁크도 파워 트렁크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는 오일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엔진 미션은 너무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으며 차량 옵션도 최고 풀옵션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시세가 평균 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거기에서 이백만 원 현금 이백만 원을 할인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연락 주십시오. 저 별쏘다 특별하게 구독자분에게 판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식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구동 프리미엄 옵션 차량입니다. 최고 풀옵션을 자랑하고 최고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하체 잡소리 하나도 없으며 오일 한 방울도 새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판매에도 자신 있습니다. 사후관리를 철저히 하고 사후관리 일 위 채널 별쏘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연락 주십시오. 결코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지치지 않는 베라크루즈 매니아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